나 이거 카드 하나만 통으로 사주면 안 돼?
뭔 소리야? 나 그럼 집 사줘.
다 내 자리인데.
<laughs> 집 사줘. 아니? 죽고 싶어 진짜? 아, 죽었으면 좋겠다.
와, 저거다. 저 집이다.
아, 여기다.
저 집이다.
일로 들어가나? 아, 일로네. 아, 여기야?
몇 분이세요?
7명이세요.
저희 죄송한데 7분 자리는 없으세요? 저희 최대 4인이어가지고.
아, 나 자리 나눠서 앉아서.
그럼 4분 3분 이렇게 좀 떨어져서 앉으셔도 괜찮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리 붙여드릴게요.
네. 뭐 먹을까?
우리 3인 세트 먹을까?
3인 세트가 뭐야?
여기 미화당 돈까스, 함박스테이크, 냉파스타, 바게트 샐러드 뭐 이렇게 있어. 근데 여기 지금 세 개는 똑같은데 아래만 달라.
그럼 우리는 3인 세트 해도 되겠다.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스프 맛있는 거 같아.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이건 뭐야?
크림치즈. 우리가 크림치즈 바게트 샐러드잖아.
만든 거 아니야?
그때 내가 한 개 샀잖아. 안 소주니까 안 먹어가지고 내가 내 그냥.
우리 욕하나 봐.
야, 필라델피아 치즈는 저리 가라다.
맛있다. 이거 소스도 맛있다.
연근 맛있어? 응. 됐어.
아니, 바삭바삭해서 그래, 원래. 토마토 먹어.
도매도.
단톡방 올려놨어.
돈까스. 이건 함박스테이크.
우와, 파스타.
우와, 이쁘다, 진짜. 이쁘기는. 엄청 이쁘다.
후추를 살짝.
후추를 후추 후추. 찍었습니다.
자, 먹어.
잘 먹겠습니다.
탄수 안 먹는 사람. 안 먹.
좋아해.
좋아해?
응. <laughs> 돈까스 막 넘겼어. 안 먹어. 나 이거 섞는다.
응.
응.
와, 밑에 소세지 깔렸어.
소세지?
응.
에이.
오, 계란 이쁘게 썰었다. 여성스러우시네요.
소녀 감성?
여기도 소녀 감성이야? 난 저쪽 테이블이 너무 웃겨. 다 똑같은 걸 시킬 줄이야. 드세요.
초딩은 소시지에 먼저 손이 가는 법이지.
초딩이세요?
좀 전에 소녀였잖아.
소녀에서 초딩으로 바뀌었어.
초딩 소리.
이거 좀 매콤하다.
맛있다.
응.
나 여기 언제 왔냐면은
다 비벼놓은 거랑 잘라놓은 것도 찍어야지.
잠깐 알바했었잖아. 3일초에 잠깐 알바했었잖아.
내 밥을 망가뜨렸네.
그때 토요일에 나왔을 때 열로 데리고 온 식당 이름 모르고 그냥 유명한 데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고기 너무 두꺼워.
뭔가 갑자기 뭔가 익숙해지는 거야.
맛있다.
우와.
그치? 맛있지?
나 이거 스파게티 소스가 맛있더라.
개두툼해. 이거 먹어, 이거. 노른자. 이거 봐, 이거.
진입하기 힘들잖아. 이거 되게
맛있다.
근데 진짜 두껍다. 한 입에 먹었어?
아니. 한 입에 가능해. 맛있네.
음.
밥이랑 크림 소스랑 붙었는데 맛있어.
이상한 조합으로 드시네.
근데 맛있어. 쟤네 지금 먹으면 성분 조사하고 있는 거야?
이상한 애들이야. 아, 이거 좀 잡아줘.
응? 안 잘렸구나.
팍 당겨.
아, 싫어.
나도 지금 그릇 끓기는 소리가 너무.
잡아, 내가 잘라줄게. 어. 소리가 뒤에서 메아리 쳐.
돈까스를 먹는데 왜 해장되는 느낌이지?
해장 돈까스니까.
우리가 세트 시킨 것도 36,000원, 쟤네도 36,000원.
우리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아.
다양하게.
이게 좋아.
접시 4개잖아.
정말 깨끗하게 먹는다.
설거지 하는 거예요?
소스가 맛있어.
어마무시하잖아.
근데 나 왜 땀나는지 알았어.
왜?
이게 매워서.
좀 나도 지금 땀나.
이게 매워가지고 살짝 땀.
아, 너무 배부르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6잔이요. 딴 거 먹게? 나는 커피 안 먹을래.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 한 잔. 해서 주세요.
응, 잘 어울린다.
귀엽다.